1번?
2번, 2번.
2번, 2번.
두 번째.
2번?
네.
아, 아니에요.
4번.
1번.
1번 아니에요.
3번.
3번 아니에요.
4번.
<laughs> 네.
옥성
4번이 4번. 4번. 주민센터. 주민센터가 어디라고요?
행정복지.
행정복지센터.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네.
자, 어려운 거예요. 자, 일단은요. 초등학교에 가잖아요. 초등학교에 가면 무엇을 배우냐면 한글을 배웁니다. 한글. 뭐부터 배우냐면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배웁니다. 실제로 제 딸아이가 작년에 초등학교에 입학했어요. 근데 첫날 하루 종일 기역을 배웠대요. 하루 동안 <laughs> 기역을 배웠대요. 네. 그래서 한글과 영어 알파벳을 학습한다. 전에, 입학하기 전에. 이거 아니죠. 초등학교에서 한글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원래는 그렇습니다. 원래는. 교육청에 가서 입학에 필요한 서류를 제출한다? 아니요. 여러분들은 안 해도 돼요. 그냥 나라에서 연락이 옵니다. 나라에서 연락이 오니까 요거 안 해도 돼요. 서류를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교육청이 아니에요. 교육청이 아니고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에서 처리를 해줍니다. 우리 지역 주민이야. 주민들을 해결해 주는 거예요. 교육청이 아니에요. 자, 들어가고 싶은 초등학교. 내가 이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싶어요 하고 입학 신청을 한다? 아니죠. 우리는 주민센터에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자, 봐봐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어요. 고등학교가 있는데 딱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초등학교, 중학교는 내가 가고 싶은데 가요? 아니요. 아니요. 나라가 결정해줘요. 나라가, 주민센터가, 교육부가 결정해줍니다. 어디로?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이 여기 있어. 여기에 학교가 있네요. 학교가 있고 여기에도 학교가 있어요. 학교가. 그러면 딱 어떻게 해? 여기 가깝죠? 여기 멀잖아. 그러면 가까운 데 가는 거예요. 가까운 데. 가까운 학교로 간다. 그래서 저절로 배정이 된다. 왜냐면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가까운 곳으로 가는 겁니다. 알겠죠? 그런데 고등학교는 우리 집이 여기야. 여기가 학교야.
여기도 학교가 있어요. 여기도 학교가 있습니다. 멀잖아. 그런데요, 이 고등학교는 중학교 3학년 때 선택을 해요. 선택. 저는 여기 가고 싶어요. 여기 가고 싶어요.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몇 개를 선택하냐면 두 개를 선택해요. 두 개를. 일지망, 이지망이라고 얘기해요. 일지망. 나는 일지망 C 학교. C 학교. 아, 안 돼! 아, <laughs> 일지망 C 학교, 이지망 B 학교. 지금 여기 있었어요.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은 일지망이 C 학교니까 만약에 C가 안 된다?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C가 되면 C에 들어가는 거죠. 내가 원하는 곳에 간다. 생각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초등학교, 중학교는 선택할 수 없다. 선택할 수 없다. 그 다음에 고등학교는 선택한다. 예. 선택할 수 없는데 어디로 가느냐? 가까운 곳으로 간다.
가까운 곳에.
그렇죠.